아, 나 너무 늦게 일어났어. 오늘 몇 시에 일어났냐? 12시에 일어나가지고 일어나자마자 병원 갔다 왔거든요. 야, 사랑아, 너 왜 반말 까냐? 24시간 밴. <laughs>
신사가 자기소개하면 뭐인지 아십니까?
신사가 자기소개하면요? 궁금하지 않은데요?
신사임당.
신사임당이요? <laughs> 진짜 너무 재밌다. 와, 아이 진짜 와. 오늘은 바로 천상가 시작해볼까요, 님들아? 가봅시다. 오늘도 좋은 거 뽑기. 일단 들어오자마자 엉커만이 환영을 해주고요. 이분의 계정은 83만 번 뽑으신 분입니다. 끼고 계신 거는 잼민TV 인형. 와, 얘들아, 개발자가 아닌 잼민TV 인형을 가지고 계신데 이거? 날씨는 상관이 없고 아우라는 해석만 아니면 괜찮아요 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지금 날씨에 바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님들아. 지금 바로 갈게요. 지금 바로 갈게요, 님들아. 눈 날씨에 뽑을게요. 가자 가자. 우주물약 먹어도 되죠? 일단 보여 중이신 거는, 아 뭐야, 아 이 사람 부자네. 아 잠깐만, 이 사람도 뭔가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 일단 1억분의 1 있으시고, 야 뭔가 많다. 이따가 좀 구경을 해보고 일단 먼저 깔게요. 야 뭐가 좀 많네. 또 어떤 피해자가 생길까? 무슨 소리예요. 바로 갈까요? 이거 10번 뽑은 다음에 갈게요. 일단 우주의 물약 빨아주고 럭키 2번, 그리고 천연의 물약 하나, 2 하나 빨아주고 가고. 어디서 얘들아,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제이크씨 힘을 빌릴게요. 제이크씨 힘을 빌릴게요. 제이크씨 제발 가자! 아 천상. 아 왜 하필 또 천상이야. 처음부터 천상이야? 아, 오늘 아이고, 아이 바로 뽑는 거 안 좋나 이러면서, 아 계정 주인분이 뭐 쓰다가 지웠는데? <laughs> 아 근데 해석보단 낫지 않을까? 그래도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계정 주인분이 말이 없으신데? 괜찮아요? 다시 만들면 되죠 라고 하시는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일단 계정 한번 구경해볼게요. 아 근데 이게 있으셔가지고 위안이 되지 않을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주인분. 일단 오늘은 할 게 많기 때문에 바로 두 번째 계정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분의 계정은 일단 136만 번 뽑으신 분입니다. 136만 번 뽑았는데 좋은 게 포세이돈밖에 없는 거야 지금? 이 아쿠아틱 화염이 가장 좋네요. 아 있네. 아케인 레거시 있네. 아케인 레거시. 그러네. 자, 이분이 뽑고 싶은 거는 탄핵이라고 하시고요. 날씨는 비 해달라고 하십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해볼게요. 어렵지 않아요. 한번 뽑아볼게요. 바로 비 온다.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일단 10번 맞춰놓은 다음에 바로 가겠습니다. 이거 가야돼, 가야돼 얘들아. 이거 비 바로 뜬다. 비 바로 뜬다. 이거 오늘 운 좋다. 일단 날씨는 합격이야. 날씨운은 가서 폭포를 맞으면서 라고 하면서 랭커의 기운을 빌려서, 아 아케인이다. 아니 선원? 선원 아케인? 뭐야 둘 중 하나인데? 야, 나쁘지 않아. 일단 이 색깔 나쁘지 않아요. Not bad not bad. 아니 아케인 아니면 선원이거든 이거? 과연? 오케이! 오늘도 한 건 하네요 님들아. 오늘도 한 건 하네. 선원 님들아. 아 오늘도 좋았습니다. 야 두 번째마다 대박 터지네. 이거 나쁘지 않다. Not bad not bad. 계정 주인분 어때요? 계정 주인분이 와 좋아하시네요 여러분들. 선원 축하드립니다. 야 끝났잖아. 이 파도 소리에 저작권은 없겠지? 야 오늘은 계정 같은 거 망치지 않네. 야 요새 다 금손 아니에요 이 정도면 님들아? 아 이제부터 똥손이라고 부르지 마시고 금손이라고 불러주세요. 다음 계정 바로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오늘은 진행이 빨라가지고 좋네요. 아 진행 빠르게 빠르게 해야지. 답답해 하더라고 애들이. <laughs> 바로 비야, 바로 비야, 바로 비, 바로 비.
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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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비. 아, 이렇게 오늘 진행이 빨라. 이렇게 오늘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얘들아. 일단 가지고 계신 거는 뭐 없다 좋은 게 얘들아. 이 사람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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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떨어지면 사고다 이거. 떨어지면 안 돼. 그쵸 그쵸. 바로 갑니다. 아, 행운의 물약이 없다 이 사람. 아, 잠깐만. 행운의 물약 하나 주워야 돼 얘들아. 잠시만. 아, 저기 선생님 행운의 물약이 없으면 어떡해요. 아, 계정 주인분 행운의 물약이 없으면 어떡해. 아, 진짜 행운의 물약 없이 해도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계정 주인분이 없이 해도 된대요. 지금 갈게요 다시. 아, 다시 걸어가야 돼. 아, 잠깐만. 행운의 물약 없이 해도 된대. 아, 근데 왜 없이 하는 거야? 있는 게 좋지 않아요? 먹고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시작! 아, 아니 행운의 물약 먹었으면 이거. 아니 행운의 물약 먹었어야 돼 이거. 아, 내가 말했잖아. 행운의 물약 먹었어야 돼 이거. 이러면 안 되지 진짜. 아, 계정 주인분 진짜 기다려줄 수 있었는데 저. 아, 좀만 기다려주시지. 계정 주인분이 만년설이 키읔 키읔 킥 이러는데요. 아, 아케인 다크 있으시네 이분. 계정 주인분 괜찮아요? 다시 만들 수 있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런 마인드 저도 본받을게요. 그러면은 바로 다음 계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계정 준식이님. 이분 계정은 77만번 뽑으신 계정입니다. 하데스가 가장 높으신 걸로 판명이 되는데요. 하데스가 가장 높은 계정 한번 대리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하는 날씨는 비가 오는 날씨라고 하십니다. 계정 주인분, 형 나 여자친구랑 100일 넘었음. 아니, 어쩌라는 거야. 왜 비틱질해 너? 여러분들 여기서 비틱질 하시면 안 돼요. 야, 너 가만히 있어라. 그 신경 거슬린다 이 녀석아. 계정 주인분, 님 동생한테 가만히 있으라 해봐요 빨리. <laughs> 네 동생이 너한테 코멧 뗄 것 같다는데 준씨가? <laughs> 준씨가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가가지고 먹은 다음에 자 가자. 원래 눈 오는 날은 님들아 폭포수를 맞으면서 뽑는 거라고 했거든요. 보여드려요? 자, 3, 2, 1, Let's go! 아이고 준식님, 아니 왜 하필 이거야? 아니 왜 하필 이거야? 아니 하필 미정이가. 아, 나 미정이랑 손절했는데 왜 또 나오냐 이거. 저 얘랑 손절했어요. 아니 미정아. 잠깐만, 이 사람 미정이 없음 얘들아. 미정이 없다. 저기요 계정 주인분, 님 친동생이 웃는데요? <laughs> 굉장히 귀엽네. 일단 뭐야? 아니 들어오자마자 바로 별이? 이거 지금 느낌이 좋은데 얘들아? 느낌이 좋아. 일단 달 픽들 들어오자마자 일단 이분은 날씨는 노멀이랑 스타폴만 아니면 된다고 하십니다. 뭐야 이거 두 개인데 잠깐만. 두 개인데요 두 개 님들아? 천상물약 2가? 뭐임 이거? 와, 두 개 다 까달라고 하십니다. 비온다! 비, 비, 비! 두 배 했고 무제물약 먹고 가자 가자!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지붕 위 지붕 위. 느낌 왔다 느낌 왔다. 제도! 아, 처음 뭐야 이거. Bounded 아닌데 이거 얘들아? 이거 bounded 아니야 이거. 이거 bounded 아니에요. 뭐야 뭐야? 황혼인가? 아, 갤럭시. 제발 좋은 거 나와야 돼 여기는. 제발 제발 좋은 거 제발 제발! 뭐야 얘들아, 이거 에이펙스 아니야? 이거 에이펙스 아니, 이거 에이펙스 아니에요? 에이펙스 힘들어 이거? 아닌가? 아, 이색이야 그냥? 아, 아, 진짜 진짜 괜찮다고 하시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래도 제가 진짜 죄송해요. 아니에요. 그래도 재밌었어요. 한잔해요. 여러분들 계정 주인분께서 한잔 하시라고 하시네요. 한잔해 얘들아. 아니 1억에 2개야? 아니 1억에 2개 있네. 이 사람 뭐냐? 내가 더 좋은 거 뽑아줄게요. 우주물약 12개야. 뭐야 이거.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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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집안에서 한번 뽑자 제발. 가자 여러분들. 진짜 오늘은 과연 좋은 게 뜰 것인지. 아니 뭐였지 이거? 이거 바운디도 아니에요. 이거 바운디도 아니야. 뭐냐 이거 다 뭐냐 이거? 뭐야? 바운디도 아니에요 이거. 우주야? 아, 우주. 어? 뭐야? 어? 뭐야 천상이다 얘들아! 야 뭐야 이거? 야 개꿀! 개꿀! 뭐야 이거? <laughs> 야 개꿀이다 뭐냐 이거? <laughs> 아 개꿀인데? 아 뭐야 이거? 천상 천상 얘들아! 개꿀이다 개꿀이다! 와 개쩔었다. 뭐냐 이거? 아 계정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그냥 뽑기에서 천상 나왔어요. 어! 아! 으아! 드디어 우주의 물약 먹고요, 럭키 포션 먹고요, 드디어 드디어 천상의 물약 먹고요, 가가지고 먹고요. 어디서 뽑을까? 어디서 얘들아? 폭포를 맞으면서 간다. 폭포를 맞으면서 얘들아. 드디어 비 왔다. 비 올 때 물에서 노는 게 재밌거든요. 뭔지 아시죠? 시작! 제발! 아케인? 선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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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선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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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언! 선언! 아 까비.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아까운데 이거? 계정 주인분이 한잔 하시라고 하십니다. 이 사람 옆에서 뽑아달라고 하셨습니다. 간다 간다. 자, 3, 2, 1, 지금! 아, 아이고 진짜 마지막까지 왜 이래. 아니 마지막까지 왜 이래 진짜. 아 우와 이러네. <laughs> 계정 주인분 부계정이거든요 이거. 우와 끝났다. <laughs>